소양면 편백산세가 깃들고 앞에는 냇가가 있는 아늑한 토지입니다. 칠만 평의 숲과 접해 있고 편백나무로 인기 있는 자연공간에 있는 오늘의 토지는 자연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취향 저격이겠습니다. 이백팔십육 평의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임야인 토지로 평당 육십만 원, 매매가는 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앞에는 산에서 흐르는 물이 졸졸졸 흐르고 공기가 워낙 좋다 보니 전통 찻집을 하시는 분이나 주택들이 많은데요. 주변에 캠핑장이 있을 정도이면 깨끗한 자연 환경은 증명된 거 아닌가 싶습니다. 전주 근교에서 주변 인프라가 좋으면서 이렇게 편백숲에 물 흐르는 곳이 흔치 않습니다. 공기 좋은 마을에 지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의 주시길 바랍니다.